안산에 산적 있었다는 사실인가요? 저는 안산에 22년 동안 살았는데요, 지금 벌써? 안산에 산적, 아니 산적이 있었냐는 게 진짜로 산적이 어딨어? 21세기 산적이 어딨어요? 중학교 때 선생님이 남으라 그랬거든요. 수업 끝나고. 걔가 갑자기 나 간다 이러는 거예요. 아, 야, 복도에 선생님 있어서 탈출 못한다 하니까 그냥 창밖으로 뛰어내려서 집에 갔어. 걔가 3층인가 4층이었어 거기가. 근데 새끼 미쳤나봐 이러고 보고 있는데 걔가 살짝 으 이러고 쩔뚝하더니 그냥 집에 잘 도망갔어요. 그렇게. 나는 뭐 그래도 평범한 학교 생활을 보냈지, 나 정도면. 아, 2% 부족한데? 2% 아쉬워요. 오늘 토레타 먹어서 그럼 2%가 아니라 하하. 다음엔 2% 먹겠습니다.
오늘만 보고 추추.
아, 그냥 어디서 돈 안 들어오나? 월 1,000만원씩. 어디서 갑자기 100억이 안 나오나? 아니 뭐야. 아, 감사합니다. 지금 100억에 한 발자국 가까워졌어요. 10만원 몇 번 받아야 100억이냐? 0이 5개 있어야, 6개 있어야 되는 거야? 10만 번이야? 이제 99,999번만 더 받으면 돼요. 디코 영정 풀려면 조건이 필요하냐고요? 디코 영정을 왜 당했죠? 아라곤 팔랑에 뭐가 더 좋냐고 물어봤다 영정 먹었다고요? 개인 디코로 물어봤나 그걸? 풀었어요. 다음 주 화요일에 삼국지 마지막 천하통일 하고 금요일날 또 멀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벌써 새벽 2시네. 다음에 봅시다.